자, 우리 지금 뭐 할 거지?
기차 탈 거야.
이리 와.
엄마, 내 색깔.
무슨 색깔 탈 거예요?
아빠.
출발! 재밌어?
이거 타고 배에서 와요.
메리고라운드 탈 거야?
아!
응. 지아 하원하고 저희는 지금 아울렛에 왔습니다. <laughs> 요즘에 계속 아울렛 행이네요. 지금 경기도로 이사 오니까 여기 아울렛들이 가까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맞아, 지아야? 여기 저희 지금 기차 타고 이번에는 회전목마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<laughs> 저혈당 증세가 막 있어요. 지금 막 땀나고 쓰러질 것 같은 이런 느낌인데 지금 지아가 회전목마를 꼭 타야 된다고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아, 엄마 배고파. 밥 먼저 먹으면 안 돼?
안 돼.
<laughs> 그러면 전 어렸을 때부터 극도로 배가 고프면 막 땀이 나고 배가 고프고 막 쓰러질라 그래가지고 자다가도 일어나서 꼭 밥을 먹고 잤거든요. 아직까지 그래요. 저희 식구들이 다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오 분 남았어요 이제. 지아, 회전목마 기다리는 기분이 어떻습니까?
좋아.
<laughs> 못생겼다!
<laughs>
<laughs>
아.
엄마는 더 못생겼다. 어, no. 아. 지아야, 뽀뽀 한번 해줄래, 엄마?
아.
뽀뽀해줘. 뽀뽀해줘.
여기다가 이 엄마, 우리, 엄마, 우리 머리 뽑아.
아니, 얼굴. 응. 빨리 와, 배고파. 지아야! 안녕!
따따따.
응?
아니야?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선생님 빨리 먹어.
뜨거워.
일단 먹어. <laughs> 배고프니까 먹어.
응. 졸려, 갑자기. 살겠다.
응? 아니.
아니, 그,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네, 감사합니다.
아웃백 이십 분 만에 먹는 사람 여기 있다. <laughs>
그리고
아울렛 갔다 온 보람이 있습니다. 일찍 잠들었어요. 아주 좋아. 그리고 엄지손가락에 저렇게 이렇게 붙여놨거든요. 손 빠는 게 아직 안 고쳐져가지고 붙여놨거든요. 그래서 훨씬 좋아졌어요. 거의 안 빨고 지아가 이전에 오른쪽 손가락 여기 이 부분에 티눈이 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티눈 약으로 한번 뺀 적이 있는데 또 생긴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손 빠는 게 영향이 있나 싶어서 지금 손 빠는 걸 아예 큰맘 먹고 고치고 있습니다. 엄지손가락에 위생장갑 잘라가지고 저렇게 붙여놓고 자니까 손을 못 빨게 되었어요. 그리고 티눈 제거하는 영상을 보여줬더니 어린이집에서도 요런 거 안 붙이고도 안 빤다고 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는 손 빠는 걸 아주 싹 없애려고 합니다. 제 유튜브 영상을 <laughs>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지금 캐나다에 이주 계획이 있거든요. 칠월쯤에는 음, 갈 수 있을 줄 알고 집을 빼고 시댁에 잠시 들어와 있는데 조금 늦어져가지고 계속 이렇게 시댁에서 지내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 화장대도 없고 이렇게 지하 화장대를 빌려 쓰고 있어요. 완전 열악한 곳에서 화장을 하고 있답니다. 제가 이번에 선크림하고 팩트를 바꿨는데 공유하고 싶어가지고요. 선크림은 이건데요. 로백틴 거거든요. 어, 제 피부 타입을 말씀드리면 저는 약간 지성에 가까운 복합성 피부를 가지고 있거든요. 유분기 많은 화장품을 바르면 얼굴에 막 뭐가 일어나는 편이에요. 막 비립종? 이런 것도 생기고, 그래서 되게 조심해서 어, 화장품을 골라야 되거든요. 지성 복합성 수부지 피부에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골라봤는데 며칠 사용해봤더니 어, 밀림 현상도 없고 되게 좋더라고요. 백탁 현상도 없고 제일 좋은 건 끈적끈적하는 그 느낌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끈적끈적한 그 느낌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근데 그런 느낌이 없어요. 아주 잘 고른 것 같아가지고 캐나다에 갈 때도 쟁여서 갈 예정입니다. 가격도 좋고 선크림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주름 미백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화장품 가짓수를 많이 바르지 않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화장품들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영양도 너무 과다하면은 피부에 좋지 않다고 하거든요.
그리고 팩트는 지베르니 거 밀착 커버 쿠션 이거를 사봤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지속력도 되게 길다고 하고 그리고 되게 팩트인데도 불구하고 파우더처럼 되게 뽀송뽀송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며칠 써봤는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너무 많이 발라줘서 얼굴이 달걀 귀신같이 됐는데 아무튼 엄청 좋은 걸로. 짠! <laughs> 옷도 갈아입고 지아 등원시킬 준비가 됐습니다. 요즘에 진짜 비가 계속 와가지고 입던 청바지 계속 돌려 입고 있어요. <laughs> 지아 빨리 와! 이제 준비하자! 요거 요거 어린이용 프로폴리스 아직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것 때문에 그런지 지아 면역력이 엄청 좋아졌어요. 지금 몇 달 동안 감기 한번 잘 안 걸리고 감기 걸리려고 약간 콧물이 좀 나다가도 바로 괜찮아져요. 이거 정말 강추합니다. 지아, 다섯 번 뿌려주면 돼요.
응.
Sorry, I didn't see it. 저도 성인용, 성인용 프로폴리스를 뿌려봅니다.
엄마 왜 엄마 또 이렇게 근데?
지아야, 엄마 친구들한테 인사 좀 해줄래? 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.
<laughs> 지아 준비 끝! 아 이뻐라. 아 이뻐. 어린이집 갈게요.
내가 갈게요. 슈.
남편은 지금 수영 갔다 오는 길이라서 여기 순두부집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. 저 비 다 맞고 길을 하나 건너고 왔습니다. 아 배고파. 빨리 와. 그래도 갔잖아.
아, 안타까워. 오늘 근데 많이 안 하더라.
지아가 없으니까 빨간 순두부를 먹게 되는군. 잘 먹겠습니다. 이제 밥을 먹고 커피숍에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여태까지 저희가 캐나다 이주한다고만 얘기해놓고 어, 몇 주 동안 말이 없었잖아요. 근데 지금 되게 프로세스가 늦어가지고 어, 엄청 다들 그 노동 허가? 그거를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한 두 달 만에 나오긴 했어요. 그랬는데 제가 일할 곳이랑 연락하고 막 이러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는데 드디어 저희가 캐나다에 가게 되었습니다.
예. 기존에 제가 칠월에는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 드렸잖아요. 근데 지금 그게 많이 늦어져가지고 저희가 시월 초에 떠나기로 했습니다. 예. 예.
아니, 육아휴직을 빨리 내버렸네.
<laughs> 저희 남편이 그래서 음, 육아휴직을 칠월부터 지금 냈잖아요. 그래서 칠, 팔, 구, 삼 개월 동안 진정한 백수로 살고, 알겠어요.
백수 어감이 안 좋다니까?
진정한 이렇게 자유를 만끽하는 생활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저희 남편 여기 보이는데 엄청 얼굴 좋아지지 않았나요? 생 아이폰 카메라인데 피부 진짜 좋아지지 않았나요? 와, 저보다 피부가 더 좋아가지고 요즘에 깜짝깜짝 놀라요.
자,
<laughs>
살쪄서 그래.
살쪄서 그래? 아니야. 멋있어졌어. 그리고 되게 얼굴이 밝아지고 되게 멋있어졌어. 몰라? 아까 어, 어제 지아가 얘기한 거 못 들었어? 아빠 멋있다고?
아이, 딸이 아빠한테 원래 멋있다고 해야지. 안 그러면 안 되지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비행기 티켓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드디어 가게 되었어요. 제가, 어, 요즘에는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했는데 아이엘츠 공부를 틈틈이 하고 있잖아요. 이번에 남편이랑 얘기를 했었는데 남편이 한 이십 대 초반에 토플 공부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? 언제? 토플 공부했으면 아이엘츠 괜찮겠는데? 그랬더니 아니, 한 달밖에 안 했어. <laughs> 이러긴 하는데 음.
판단을 빨리 한 거지.
아, 판단을 빨리, 빨리 한 거야? 아니, 제 남편 얘기를 들어보는데 약간 마음 아픈 얘기가 있었어가지고 그때 이십 대 초반에 어, 브라운 대학교를 되게 가고 싶었대요. 되게 로망이었대요. 그래가지고 토플도 시작하고 막 여러 가지 다 알아보다가 음, 돈도 그렇고 여러 가지 안 되는 상황들을 혼자 지레짐작해가지고 부모님한테 말씀도 못 드려보고 그 꿈을 접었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해외 생활을 좀 해보고 즐겁게 지내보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도 저지만 남편을 위해서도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, 어, 잘 계획해서 잘 나가보려고 합니다. 준비됐나요?
그치?
음, 몸만 준비하면 돼. <laughs> 비행기 티켓을 한번 보도록.
근데 내가 지레짐작했다기보다 아우 막 그, 그런 얘기를 듣기가 싫었던 거지.
음. 음.
그러니까 뭐 얼핏 내 특성상 얼핏 처음에 간을 봤을 거 아니야.
음.
근데 아 뭐 여력이 없다 막 그런 얘기 들으니까 어, 나도 싫은 거야.
음.
근데 내가 막 장학금 받을 정도는 안 되고 거기는 연계가 돼 있는 학교가 아니었어.
음.
내가 뭔가 해볼까 하다가 연계돼 있는 것도 아니고 진짜 뭐랄까 백 퍼센트.
음. 돈 내고 다녀야 되니까.
음 근데 내가 그렇다고 거기서 가서 학비 벌 자신도 없고 네, 뭐 여력이 없다고 하는데 뭐 해주세요 하는 것도 웃기고.
슬프다. 오빠 나는 그거 어머님도 보실 수 있어가지고 뺀 건데. <laughs>
아니 막 어머니나 아버지는 기억도 못하지.
그치?
어.
음, 그렇지. 그리고 오빠가 속이 깊었네, 그때부터.
아니야, 나 옛날부터 그렇게 컸어. <laughs>
그래? 어떤 애들은 무조건 간다고 막 그러는 경우도 많고, 실제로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,
근데 그게 나 아니 그게 나을 수도 있어. 나도 옛날에 친구들이랑 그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.
누구나 뭐 지금도 현재도 그렇고 저희가 돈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인생 한 번 사는 거 저희가 살아보고 싶은 대로 또 한 번 살아보고 싶고, 뭐 이러다가 잘 풀려서 잘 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다시 빈털터리가 돼서 돌아오더라도 저희끼리 똘똘 뭉쳐서 또 잘해보면 되지 않을까, 그런 희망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. 비행기 티켓 삽시다.
음, 사봅시다.
가봅시다.
제주항공 에어 캐나다가 최저가로 떴네.
근데 오빠 일 안 하니까 왜 이렇게 내가 행복하지? <laughs> 그 예민함이 좀 사라졌어요. <laughs> 저도 회사 다녀봐서 아는데 어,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근데 그게 없어져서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 가족 관계도 되게 돈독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죽을 때까지 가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고 또 일을 해야 되기 <laughs> 때문에 지금 이 시기를 즐기는 걸로.
어, 뭐해. 보자.
비행기 티켓 끊기 왜 이렇게 힘든가요? 아직 예약 확정이 안 됐어요. 그리고 아까 예약한 거는 예약 취소가 돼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내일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데 항공권은 엄청 비싸고 자리도 몇 개 안 남았고 머리가 아픕니다. 일단 내일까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
두둥 두둥.
지금 지아 데리러 가고 있는데 저희 발권이 돼가지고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. 시월 초에 가는 거예요. 드디어 갑니다. <laughs> 아직도 두 달이 넘게 남았지만 그래도 항공권 예약을 하니까 뭔가 설레어요. <laughs> 가기까지 그리고 가서 적응하려면 뭔가 시행착오도 많고 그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되게 설레이는 걸로. <laughs> 뭔가 그래도 느리지만 진행은 되고 있어요.
캐나다 가는 비행기 예약했어요. 드디어. Finally.
지아야 어때? <laughs> 지아야, 캐나다 가는 거 어때?
좋아.
좋아? 엄마랑 아빠랑 다 같이 갈 거야.
어때?
어, press the button. <laughs> 우와, 지아 잘한다, 잘한다.
이러다 또 얘기. 어, 이러다 또 얘기겠다.
이러다 또 이기겠어? <laughs>